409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건 교육청 평가 문제인데요. 되게 좋은 문제예요. 별표를 쳐 놓으십시오. 별표를 쳐 놓으세요. 자, 임의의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해서 증가하는 fx가 x equal 2에서 미분 가능하다. 그래서 x equal 2에서 미분하는 것 같네요, 느낌이. 그래서 2보다 큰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EF2, AFA 사이 거리가 a제곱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됐어요. 자, 거리 공식 쓸게요. x2 마이너스 x1의 제곱, x2 마이너스 x1의 제곱, y2 마이너스 y1의 제곱 해서 루트 씌운 게 a제곱 마이너스 4예요. 그래서 요거를 제곱을 해서 제곱을 하면 제곱 벗겨지고 요 전체 제곱이 되죠. 그래서 전체 제곱이 얘고 a-2의 제곱을 오른쪽으로 넘겨요. 그 다음에 요 부분이 a-2의 제곱, a 플러스 2의 제곱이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인수분해가 들어가요. 그래서 a-2 제곱이 되고 요 부분 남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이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의 제곱한 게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라서 여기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3이 돼요. 됐죠? 그 다음에 a-2를 넘겨요. 그래서 이렇게 와요. 그래서 오른쪽은 이렇게 되고 여기가 가로가 이렇게 쳐져야 되네요. 오른쪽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. 이 상태에서 F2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잖아요. 미분 가능하면 도함수도 가능한 거죠. 이렇게 미분계수도 가능하고. 그래서 limit a가 2로 가요. 그러면 이 부분이 f'2의 제곱이 되잖아요. 이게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수렴하면 limit가 배분이 되니까 요 덩어리, 요 덩어리 있는데 하나가 f'이고 얘가 또 f'이라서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2를 집어넣으면 4가 되고 8이 되고 플러스 3이 돼서 15가 돼요. 됐죠? 그래서 여기가 답이 됩니다. 아시겠죠? 4번이고요. 그 다음에 f'2의 제곱이니까 루트를 씌워야 되죠. 네, 그래서 4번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